어디 있어요?
여기 집 앞에. 집 안으로 들어갔어. 아!
어,
<laughs>
아, 진짜.
어디 있음?
저 있는데.
어,
도망가. 오, 많다. 또 있다, 또 있다.
왜 그래?
여기 있어요. 어, 여기.
뒤에, 뒤에, 뒤에.
오, 진짜 된다.
또 있음?
네.
오,
다 잡았음.
아, 한 마리 더. 어, 놀래라. 아, 우리 편이었구나. <laughs> 죄송해요.
헐? 와, 너무한 거 아이가? <laughs>
아니, 언제 오셨어요?
방금 살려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어, 많이 잡았다.
어디 가요? 아저씨. 어디 가요, 송빈님?
어.
어, 뭐야? 아, 씨. 뒤로 뺄걸.
나이스, 나이스한 주차. 오지마, 새끼들아.
아, 나 죽었어.
저도. 정말 뭐야? 정말 왜 저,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뭐해, 이게. <laughs> 뭡니까? 아,
아이, 저, 이건.
왜 이런 거지? 뭐야, 총을 벌써 주웠어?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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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오, 나이스.
나 딸핀데. 죽어! 나 총알이 없어. 오, 놀래라. 피템 있어요? 진수님 피템? 아, 있다.
아, 씨, 나만
붕대 있어, 붕대. 아, 구상, 구상.
아, 구상.
죽었어, 나만.
한 명 올 거, 어, 왔다. 아, 왜?
뭐야?
아이씨.
아, 뭐야. 아깝겠다. 어떡해. 살아남았는데.